네, 지난해로 돌아간 것처럼 시장의 테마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럴 땐 어디서 수익의 기회 챙겨봐야 할까요? 먼저 나리넷 정해영 위원님부터 공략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SK 하이닉스입니다.
SK 하이닉스요.
네, 요즘에 보면 지수가 자꾸 조정을 받는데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단지 이 겁먹는 것이 왜 겁을 먹느냐면 현금이 없으신 분들. 지수가 우하향으로 꺾어질 적에는요, 현금 비중이 최하 50에서 70% 넉넉히 있는 상태에서 30% 보유를 한다 하더라도 현금이 있기 때문에 또 지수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항상 방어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또 오늘 같은 경우도 기관들이 좀 들어오죠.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단지 현재 매수 적정가 10만 원 기준 11만 원 이하에서 항상 매수가이고 항상 올라갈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단 추세 당일 5천 가격 기준으로 분할 매수를 아직도 좀 용이하다. 그렇지만 장이 안 좋기 때문에 항상 비중을 적절하게 자기 능력에 잘 맞춰갖고 중장기로 보시기 바랍니다.
네, SK 하이닉스입니다. 화면으로 정리해 보시죠. 이어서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의 공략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은 어디에 집중하고 계신가요?
전 옴니 시스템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때 같은 종목의 누리플렉스도 괜찮은데 이게 더 강하거든요.
옴니시스템, 네. 예.
자, 옴니시스템 보시게 되면 디지털 전력량계 원격 검시 시스템 사업, smart grid, 홈 네트워크. 기본적으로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되면 기본적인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지능형 전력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대표적인 smart grid 관련 사업 영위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4차 산업혁명에서의 해결 항상 특징은 에너지가 부족하다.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smart grid 산업은 육성이 될 수밖에 없다. 특히나 전기차, 수소차, 충전소 설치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확대가 된다면 전기 수요 폭발하겠죠. 그래서 smart grid 산업에 대한 산업은 육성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면서 인프라 확대는 smart grid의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11월 23일 날에 프리미엄 신호가 잡혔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날 못 샀으면 근데 다행히도 다시 반락을 하는 바람에 기회가 다시 온 거예요. 지수 조정이 다시 한번 좋은 기회를 준 거죠. 그래서 요 종가 이하까지는 충분히 또 사도 좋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현재가 매수와 함께 대량 거쳤던 저점을 깨지 않는다 한다면 점진적 상승 이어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옴니시스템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이어서 공명 정지우 위원님의 유망주 공략 비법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어떤 종목 살펴볼까요?
예. 예, 저는 좀 이제 자율주행차 관련주인데요. 디와이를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요즘에 현대차랑 좀 핫한 재료가 나왔어요. 물론 당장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바로 움직이지는 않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번에 밀릴 때가 초루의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무엇보다 자회사 디와이 같은 경우 100% 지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대차 쪽이랑 이제 공동 개발을 했는데 센서 클리닝을 세계 최초로 이제 자율주행차에 적용시킨다. 내년도 현대차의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 예정이다 보니까 길게는 2030년도 때까지 매출 1조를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센서 사업하면 대박 터진다. 그런 얘기가 이제까지 나왔던 이유가 센서 사업의 이익률이 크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지금 실적도 개선세가 이뤄지면서 저평가 국면이기 때문에 역시 이 디와이 같은 경우는 재무 상태 좋고 실적 좋고 성장성 있고 아직 차트가 중장기 꼭대기권에 있지 않은 상태에서 지난주 사상 최대 거래량이 밀집 국면에서 한번 터지고 올라갔기 때문에 역시 앞으로 조정받을 때는 잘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디와이 같은 경우 지금 721선 부근에서 대량 거래가 시현되고 그리고 나서 지난주 아래 윗꼬리 대항선 일봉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지수가 급락세가 나오면서 이틀 연속 하락세가 나타났는데요. 오늘 십자선 형태의 약간 전환 신호가 나왔죠. 물론 이렇게 십자선 형태 나오고 나서 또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내일 십자선 전환 신호 나오고 5일선 회복하면 재차 반등 가능성에 초점 맞추는 거고요. 반대로 이제 내일 쭉 밀려서 200일선 부근의 지지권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그 부분이 이제 중요한 지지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800원. 만약에 5,800원대 깨진다. 그러면 저 밑에 721선 부근, 5,000원대 초반대 부근에서 매수 급소를 한번 또 노려보는 전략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아직 밀집돼 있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번 달 사상 최대 거래량 시현과 함께 그리고 나서 이제 5개월 평선 첫 회복되고 있기 때문에 역시 5,000원 초반, 5,000원 이하 내려올 때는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볼 만한 기업이다라는 관점에서 앞으로 꾸준한 관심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디와이입니다. 모멘텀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죠.
자, 떠나자. 동해.